fifty-three. To express feelings is good for your mental health.
자, 갑니다. 명사 구가 주어인, 명사 구가 주어인 파트예요. 명사 구가 주어인 파트입니다. 자, 주어는 어디까지요? 네, 동사 앞까지요. To express feelings, 감정을 표현하는 거. 어, feeling이 가산명사, 셀 수 있는 명사 s 붙었네요. 느낌이 왜 셀 수 있지? 관심 갖지 마. s가 붙고 안 붙고 가산 불가산은 한국에서 태어난 애들이 정확히 인지하기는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게 가산인지 불가산인지 안 나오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보시면 돼요. 감정을 표현하는 것 주어죠. 자, is good, 좋습니다. 좋은은 뭘 설명해요? To express feelings를 설명하겠죠. 감정 표현하는 것 좋습니다. For 전치사 your mental health 명사 가로쳐야죠. 너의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몇 형식 구문이에요? 네, 이 형식이죠. 형식이 중요해서 계속 계속 반복 설명해 드릴 겁니다. 형식 잘 따라오시고요. 네, 너무 어려우면 물어보시고요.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포기하지 마요. 얼굴이 포기잖아요. 오십사 번이요.
fifty-four. Cramming for an important exam is never a good idea.
자, cramming for an important exam. Cram이 알아요? Cram이 막 맛살 같은 거. Cram, 쑤셔 넣는 걸 말해요. 쑤셔 넣는 것, for an important exam. 중요한 시험에서 쑤셔 넣는 것은 is never a good idea. 좋은 아이디어가 아닙니다. Cramming에 대한 설명이죠. Cramming이 주어, a good idea는 보어가 되죠. 자, 좋은 아이디어가 아닙니다. 벼락치기 하지 말라는 거겠죠. 되셨죠? 오십오 번입니다.
fifty-five. To conquer fear is the beginning of wisdom.
자, to conquer fear, 두려움을 정복하는 것. 비동사 나왔죠? 마찬가지로 이다잖아요. 비동사가 있다라는 일형식 동사가 아니고선요. 비동사가 있다라는 일형식 동사가 아니고 이다라는 뜻으로 나올 때 뒤에는 백 퍼센트 보어가 나와요. 나, 이다. 뭐래? 내가 뭔지 설명해야죠. 뭐? The beginning of wisdom. 지혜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두려움을 정복하시라고요. 되셨어요? 자, 주어, is가 동사, the beginning of wisdom은 보어가 됩니다. 오십육 번 갑니다.
fifty-six. To climb steep hills requires a slow pace at first.
자, to climb steep hills, 오르는 것. 자, climb이라는 오르다라는 동사가 to부정사로 나왔습니다. to부정사는 동사 원형이죠. 그럼 얘를 동사로 봤을 때 올랐어. 뭘? 뭘 올랐어? 목적어 나와야죠. 가파른 언덕을 올랐어. 자, to부정사 동명사의 특징은요. conquer, 정복하다. 뭘? 두려움을. 동사에 따라서 목적어나 보어가 뒤에 나온다는 거지. 그렇게 단어가 또 다른 단어를 불러들여. 동사라는 단어가 그 동사에 따라 목적어나 보어를 불러들여서 문장을 길게 만드는 거지. 되셨어요? 그래서 마, 그러니까 문장은 길어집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가파른 언덕을 오르는 것이 주어죠. requires죠. A slow pace, 늦은 속도를 요구합니다. At first, 처음에는. 가파른 언덕 오르려면 뛰지 말고 천천히 단계별로 가시라고요. 자, to부정사 주어고요. requires가 동사로 나왔습니다. 오십칠 번 갑니다.
fifty-seven. Trying to see the other person's point of view is a good rule in life.
Trying to see the other person's point of view is a good rule in life. Is가 동사입니다. 주어 길죠? 네, 이게 다 주어요. Try가 to부정사라는 목적어를 갖고 오죠. See라는 동사가 the other person's point of view라는 목적어를 또 갖고 와요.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 보이시나요? 자, 시도하는 겁니다. 보는 걸요. 뭘 봐요? 뭘 봐요? 다른 사람들의 point of view, 견해, 관점을 보는 것. 그 보는 것, 동명사 주어입니다. 그 보는 것은 is a good rule, 좋은 규칙입니다. In life, 삶에서. 이 좋은 규칙이 뭘 설명해요? 네, 주어를 보충 설명하죠. 삶의 좋은 규칙은 a good rule은 in life 뭐가 돼요? Is trying to see the other person's point of view라고 말을 바꿔도 되죠. 네, 명사 보어의 특징은요. 주어랑 보어를 바꾸셔도, 위치를 바꾸셔도 말에 대한 이해는 같아지십니다. 내용이 달라지지 않아요. 그게 명사 보어의 특징입니다. 자, 조금씩 추가적으로 더 설명을 해드려 갈 거예요. 한 번에 이해 못해도 반복 설명할 거니 편하게 들으시면 됩니다. 자, 명사구 주어에서 제일 중요했던 건 뭐였어요? to부정사나 동명사가 주어일 때 동사는 무슨 취급한다? 단수 취급한다. 그러니 동사는 is, is, 세 번째도 is, 네 번째 문장 requires, 자, 다섯 번째 문장은 is입니다. 되셔요? 명사구가 주어일 때, to부정사가 동명사가 주어로 쓰일 때 동사는 단수 취급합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이게 우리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배우는 겁니다. 자, 되셨죠? 다음 거로 가보겠습니다.
fifty-eight. Remembering people's names is the first step towards relationship building.
자, remembering people's name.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는 것은 is the first step. 첫 번째 스텝입니다. Toward relationship building. 관계 구축을 향한. 자, remembering이 주어입니다. 자꾸 색깔을 잘못 봐요. 미안해요. 뭘, 뭘 기억해요? People's name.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는 거. 자, 이렇게 동명사 주어입니다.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는 것은 is가 동사, the first step은 보어입니다. 첫 번째 단계입니다. 뭘 향한? 관계 구축을 향한. Toward 전치사고요. Relationship building은 명사가 됩니다. 되셨죠? 오십구 번 갑니다.
fifty-nine. Not getting enough sleep is a common cause of dark circles under the eyes.
자, not getting enough sleep. 충분한 잠을 자지 않는 것. 이건요, is a common cause. 흔한 원인입니다. 뭐에? Dark circle under the eyes. 눈 아래 dark circle에. 자, common cause가 보어인 거 아시겠어요? is 뒤에 나와서 주어를 설명합니다. 이러면 보어죠. 자, 또 하나 특이한 점은요. ing 같은 동명사나 to부정사 이런 것들을 부정할 때 not은 여기 앞에 위치합니다. 이거 아주 중요한 표현이니까 not 위치에 알아두셔야 돼요. To, not 동사원형 쓰시면 안 돼요. 되셨죠? 자, 명사 구가 주어일 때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동사가 is, is. 중요한 건 뭐다? 단수 동사. 동사에 s 붙은 게 단수예요. 되셨죠? 문장 맨 앞에 명사가 주어입니다. 명사는 s가 붙은 게 복수고요. 동사는 s가 없는 게 복수입니다. 아, 왜 이따구로 하는지 모르겠어. 그지? 귀찮아 죽겠어. 적어도 a book이 명사 단수인 거 알고 books가 복수인 거 알죠? 명사랑 동사는 반대예요. 여기 s가 없으면 s가 있어야 되고요. 여기 s가 있으면 동사의 s가 없어야 돼요. 되셨죠? 주어 동사의 수일치였습니다. 자, 다음 파트로 가볼게요. 명사 절이 주어입니다.